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현이맘입니다. 자, 오늘은 잘하는 것을 할 건데 제 친구 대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제가 보여드리죠. 자, 제 친구 여기서 깝죽거리고 있죠? 제 친구가 저기 있거든요. 제 친구한테 한번 가볼게요. 제 친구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안 돼요. 제 친구, 이거 배드민턴, 이거 배드민턴, 이거 배드민턴, 이거 뭐예요? 잠깐만. 여러분들, 이거 불 조심하세요. 어떡해. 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지금 <laughs> 대환이가 여기 있기는 한데 이걸로 그냥 예, 뭐 오늘 어떤 식으로 하는 거야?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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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자, 캠핑장으로 가. 캠프장 가. 자, 제가 대환이랑 한번 캠프장을 한번 가볼게요. 자, 캠프장을 갈게요. 먼저 일단 캠프장을 가가지고 애들을 좀 훈련을 좀 시키고 올게요. 제 친구가 따라오다 말거든요. 지금 이거 타려고 지금. 안녕. 아! <laughs> 자, 지금 제 친구한테 따라오라고 했어요. 지금 안 따라오고 계속 이것만 하고 있거든요.
자, 오늘 제가 대원이랑 캠프장을 일단 좀 이따 가고, 자, 페인트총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페인트총. 자, 제 색상은 이거 파란색. 아이! 야, 나 날리는 거야? 자, 파란색. 자, 파란색으로 했고, 자, 거점 찍으러 갈게요. 저 파란색입니다. 저 파란색. 저 파란색이기 때문에. 자, 제 친구랑 하고 있습니다. 어? 저 맞았어요? 친구가 잘하긴 하네요. 잠깐만, 제 보스 좀 잡자. 자, 그리고 제 친구 잡을게요. 친구 잡아. 아, 지금 쟤네 보스 때문에 지금 짜증이 나가지고. 자, 제 깃발 가지고 갈게요. 아, 진짜 좀 아까웠다. 저 파쿠르를 잘하거든요. 제 처치하고 갈게요. 와, 녹색. 와, 제 친구가 잘하긴 해요. 잘하긴 하는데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? 자, 안녕하세요. 제 친구가 저기 있긴 하거든요. 제가 <laughs> 잡았습니다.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또 잡았습니다. <laughs> 또. 자, 일단은 제 거점지 가져갈게요. 승리! 승! 승리다! <laughs> 승, 승! 승! <laughs> 아, 라라라라라라. 자, 제가 친구를 야 돌리려면! 어? 왜 안 맞아? 야, 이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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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, 일로와. 지야. 자, 오늘은 현이바 컨셉을 안 갑니다. 자, 오늘은 아까 전에 올린 영상으로 안 가고, 자, 딴 영상으로 갈 거예요.
아, 자. <laughs> 안 돼. 똥. 빠바바바. 어, 잠깐만, 내가 녹색 팀이야? 아, 잠깐만. 이건 잘못 왔다. 닭다리, 닭다리. <laughs> 자기 기점을 자기가 왔어요. 승! 승자네 나는 승다. 승, 승! 승리의 춤. 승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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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 했쥬? 지금 어리둥절하고 있는데 제 파란 집이거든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아, 제 친구 겁나 못해요. 제가 좀 더 도와줄게요. <laughs> 팀킬 할 수 있나? 팀킬을 못하네요. 받아라, 받아라, 받아라! <laughs> 아, 녹색팀 없죠? 오케이! 지금 또 들어왔어요. 자, 일단은 제가 먼저는 얘한테 아!
따다다다단 단계 고고 단계 고고. 난 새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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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새총 발사 새총 발사 새총 발사 새총 발사 새총 발사. 아! 자, 여러분들, 제 친구가 너무 이상해가지고, 지금 애들 좀 처치하고 갈게요. 자, 제가 도와드릴게요. 자, 아, 진짜, 이씨. 풍선껌 같은 노가, 풍선껌. 풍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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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선. 와. 와, 와, 와. 아, 야, 이, 너, 이, 너, 이, 너, 이, 너, 이, 너. 자, 지금 얘 죽었거든요? <laughs> 지금 계속 제가 죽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지금 제 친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도대체.
자식은 지금 여기 페인트 겁나 묻혀졌거든요. 저 보호막 있기 때문에 하나도 안 아파요. 저 보호막 있는데? 나 왜 뭐 근데 보호막이 왜 있지? <laughs> 깜짝거리다가 죽어. 와이노, 아니야. 당긴 거고, 당긴 거고, 당긴 거고, 고고 띵, 띵, 딱, 또닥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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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응? 뭐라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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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는 건데? 자, 오늘은, 자, 이번엔, 자, 약간 잘하는 것을 했잖아요? 이건 굴러 떨어져서, 띵! 머리가 뱅글뱅글 도는 그걸 한번.